으렁, 하하하하, 난 사자다.
자, 이렇게 사자 인형은요, 지금 제가 손을 코 있는 부분에 4개의 손가락을 넣었고요. 자, 턱에다가 엄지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
어흥, 으렁.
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생쥐 만들기 한 거랑 사자랑 함께 우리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죠. 사자와 생쥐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. 자, 어떻게 한다? 손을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, 자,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사자와 생쥐 이야기에서.
아, 졸려. 잠 좀 자야겠다. 안대 좀 하고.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. 어? 와, 사자다. 사자가 잠을 자고 있네? 나 이렇게 무시무시한 사자 가까이에서 보는 거 처음이야. 와, 갈기도 멋있고, 와, 이빨도 무시무시하고, 수염까지. 진짜 멋있어.
에치! 뭐야? 지금 너 작은 생쥐 나의 잠을 깨운 거야?
사장님 죄송해요.
죄송? 널 혼내주겠다. 아!
사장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살려달라고?
네, 한 번만 살려주세요.
그래, 내가 지금 배가 별로 고프지 않으니 오늘은 특별히 너를 살려주마.
사장님, 감사합니다. 제가 이 은혜를 꼭 갚을게요.
작은 생쥐 네가 무슨 은혜를 갚아? 얼른 가.
아니에요, 꼭 갚을게요. 사장님, 정말 감사합니다.
아니, 저 작은 생쥐가 어떻게 은혜를 갚겠어? 아, 집에나 가야겠다. 아, 배고파. 뭐 먹을 거 없나? 어? 아니, 여기 웬 고기 덩어리가? <laughs> 오늘은 이 고기로 맛있는 점심을 먹어야겠어. 아, 어? 뭐야? 이거 지금 내가 그물에 걸린 거야? 하지만 이 사자한테는 이런 그물은 아무렇지도 않아. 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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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야? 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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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왜 그물이 안 없어지지? 누가 좀 도와줘요! 사자 살려! 사자 살려!
찍찍, 찍찍. 어? 이건 지난번에 나를 구해주신 사장님의 목소리? 사장님, 제가 도와드릴게요. 제가 구해드릴 수 있어요.
네가 어떻게?
아니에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삭삭삭삭.
아니, 생쥐 네가 나를 정말 구했구나.
사자님, 제가 은혜를 꼭 갚는다고 했잖아요.
생쥐야, 정말 고맙다. 우리 친구할래?
네? 사자님하고 저하고요?
그래. 자, 내 등에 타봐.
네, 사자님.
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
사이좋게 지내자.
새끼손가락
거리 걸고
꼭, 꼭
약속해. 와, 너무 좋아요.
여러분, 안녕.
아, 네, 이렇게요. 지난번에 만들었던 생쥐랑 사자랑 같이 이야기를 들려줘 봤는데요. 자, 이렇게 이제 그물은 저는 이거 문구사에서 구입을 했는데요. 여러분들 뭐 겨울에 귤망이나 아니면은 뭐 양파망 이런 거로 그물을 만드실 수도 있고요. 뭐 뜨개질 좋아하시는 분은 뜨실 수도 있는데요. 제가 활용한 이 고깃덩이가 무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고깃덩이가 무엇이었을까요? 짜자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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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잔. 네, 이거는 빨간 <laughs> 생쥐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쥐 인형으로도 하고요. 뒤집어 가지고 빨간색이니까 고깃덩어리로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생쥐랑 사자를 같이 활용해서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는 거 같이 해봤습니다. 네, 여러분 사자하고 생쥐하고 재밌게 노세요. 안녕.